안녕하세요. 국내 최초 다이아몬드 전문 유튜브 채널 인생주얼리입니다. 제가 우연히 네이버 블로그를 검색하다가 인생주얼리가 이런 곳이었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만드는 후기가 있어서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2016년이면 제가 인생주얼리를 시작하기 전이고요. 2016년에는 다이아몬드 도매업에서 아주 열심히 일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 후기를 보면서 느낀 게 그때의 마음과 지금의 마음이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는 것을 보면서 올바른 방향으로 성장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문 스쿠버 다이빙을 하시는 분의 이니셜 목걸이를 제작을 해드렸는데, 저도 검도라고 하는 스포츠를 15년 가까이 수련을 하면서 이런 장비에 대한 소중함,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제작을 해야 되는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제작을 해드렸더니 그때 제가 어디에 썼던 글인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캡처해서 올려놓으셨더라고요. 이제 다이아몬드만 고르면 되는 작업, 당연히 하나하나 직접 드리겠지만, 이거 뭐가 빠졌네요. <laughs> 골라드리겠지만 더 신경 쓰고 싶습니다. 마치 내 장비를 고르는 욕심으로 말이죠. 이 느낌은 장비를 운용하며 취미생활을 하는 사람만이 아는 미묘함입니다 라고 썼는데, 꼭 이런 장비가 아니라 다이아몬드를 구매하시는 분들의 마음이 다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다이아몬드 전문가인 만큼 저 인생주얼리를 찾아주시는 분들께 어떻게 하면 더 아름다운 다이아몬드를 소개할 수 있는지 집중하는 인생주얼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니셜 목걸이를 보니까 문득 저희 딸에게도 이니셜 목걸이를 하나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중학교 1학년이긴 한데 너무 크면 솔직히 부담스럽고 또 너무 작으면 표시가 나지 않을 것 같아서 적당한 크기에 또 금액적으로도 부담스럽지 않을 크기의 이니셜 목걸이를 한번 제작을 해보려고 하니까 시간을 조금 두고 영상을 촬영을 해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연 다이아몬드 이니셜 목걸이, 상상만 해도 설레이는 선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